이게 이쪽이 좀 약해서
16대 8이었나?
여기가 잘 걸리더라고요. 이게 좀 약해. 아, 또 움직이면 그거 할 텐데.
16대 8.
이거를 고정을 시켜야 돼. 이렇게 해야 되나?
박격돌 있어. 10점.
5분만 하면 들어가요. 계훈이 형 5분에 볼게 5분.
관절 풀어주고 뛰어야 되는데 안 풀어주고 뛰니까 확실히 <laughs> 안 좋아.
아, 이제는 몸 풀고 들어가면 죽겠더라고요, 집에.
몸 충분히 풀고 뛰어.
집에 간 다음에 며칠 후에.
몸이 안 좋아?
관절이 아프네.
아니, 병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이건 무조건 풀고 하라고. 무릎 때문에 병원 갔거든.
아, 무릎 때문에?
운동선수 애들도 전후 1시간씩 꼬박꼬박 풀잖아. 원래 스트레칭 그래야 오래 하는 거야. 그거 안 하면
아, 무릎 왜? 저 무릎 아파가지고 통증 있어가지고?
아, 1년째 아파가지고 오리걸음도 못해요.
아, 진짜?
원래 정상이야.
왼쪽 무릎 때문에.
아, 병원 가니까 뭐래?
예?
뭐 검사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이쪽에 그 오리발판처럼 생긴 근육이 있대요. 잡아주는 왼쪽 아래쪽.
어.
그쪽이 저 그거 됐대요.
자연스러운 노화야.
뭐 파열 됐어?
운동 저 나보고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운동선수니?
뭐 운동선수 될 거냐고.
네 옛날에 그 야구에서 그런 거 아니야? 야구에서 그런 거 아니야, 야구?
아니, 그것 때문 아닌 것 같아요.
그거 아니야?
이게 하도 점프하고 좌우로 뛰고 무릎 많이 쓰니까. 그리고 또 골밑 포지션은 계속 뛰어야 돼, 이렇게.
그럼
재원이 형, 저 다음 쿼터 들어갈게요. 다음 쿼터. 다음 쿼터 들어갈게요. 다음.
그럼 어떻게 뭐 병원에서 뭐 저 치료받는 거야? 아니면 그냥 쉬래?
아니요, 저 무리하지 말라. 그래서 계속 아프면 나중에 이제 주사 맞아야지.
치료받기는 뭐. 치료받는데 낫지 않아. 이거 안 하는 게 최고야. 운동이 <laughs> 경찰인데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안 하는 게 최고라고?
그렇지. 지금 구기 운동은 이건 좋은 게 아니거든 몸에 전혀.
아, 안 좋은 거야? 어.
<laughs> 관절에 전체적으로.
라인 아웃인데.
2점 3 2 3.
삭세스.
관절 다 상할 때 안 좋지. 격렬한 운동은 40 넘으면.
형님은 특별하게 지금 2점 2점.
아니 나도 안 좋은데 하는 거잖아.
2점.
딴 거 아무것도 그냥 이거 아파도 그냥 하는 거잖아. 이거 그냥 뭐 술이 건강에 나빠도 마시는 것처럼 <laughs> 그냥 거지. 이거 뭐 몸 좋아지라고 하는 건 전혀 아니지. 이거 상하지.
야구도 무리하기는 좀 있는데 이제 야구는 투수가 좀 많이 다치잖아요.
투수랑 포수 많이 다치는 거 아니야?
투포수?
어.
포수는 뭐 부딪혀서 다치지 솔직히 뭐 그렇게 뭐는 없거든요.
아니 막 치질 무조건 있어야 되고 뭐 막.
어.
어? 치질.
아, 이거 저 무릎에 물 저 물기 이게 걱정을 안 하고.
어, 물 <laughs> 좋아하고 뭐야. 어? 항상 무릎이 저기 뭐 항상 이렇게 뭐 물차 있고 뭐.
그래서 뭐 항상 쪼그려 이렇게 앉는데 보통은 진짜 포수들은 공 날라올 때 엉덩이 이렇게 들거든요.
어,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그렇지. 아예 앉는 게 아니잖아.
근데 우리는 그냥 이렇게 앉으니까.
앉아 있어. 걔네들은 이제 도로 하니까 어떻게 이제
그러니까 보통 프로 선수들은 내야수도 그렇고 엉덩이로 뛰잖아요. 자세를 낮춘다고. 근데 동호회 사람들은 내야수도 그냥 이렇게 있지.
그냥 앉아 있어?
그리고 저 포수는 그냥 아예 그냥 저 이거 하지. <laughs> 이거 볼을 안 잡아.
어차피 송구해도 안 되니까.
던지면 3루 가잖아요. 빠져가지고.
아, 오히려 저기 <laughs> 독이 되는 거구나. 던지면.
잘못하면은 저 2루 돌아서 홈까지도 오는데 중견수까지도 간다는 거. 야구도 보면은 사회인 야구장이 굉장히 한 몇십 대까지 하시는 분들 계세요. 투수도 그렇고 아리랑 무승부것이.
그 야구는 그렇게 꽤 오래 하겠네, 생각보다. 농구나 뭐 축구에 비해서.
그러니까 구속보다는 가운데로 이렇게 밀어 던지는 느낌으로 하시. 그거를 이제 의외로 아리랑 볼이 맞기가 되게 힘들어요.
이렇게 궤적이 있으니까.
이게 보이니까 치고 싶은데 치면은 이상하게 삑사리 나고 헛스윙하고
타이밍 <laughs> 힘이 들어가니까 또 힘이 들어가잖아 이게.
그렇지. 그 궤적 자체도 이상하게 떨어지잖아, 이렇게 떨어지니까.
궤적 자체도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분명히 어깨에서 떨어졌는데 스트라이크야.
그치, 여기서 봤는데. 어떻게 보면 슬로우 커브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조금 피하거든요. 그러면 가끔 스트라이크 이렇게 하고 그 열받아서 다음 거 치면 삑사리 나오고.
속도 느리니까 또 멀리 덜 나가지. <laughs>
제일 애매하게 치기 쉬운 게 100km 전후.
아, 한 80 정도.
적당히 빠른.
80에서 100 사이는 뭐 배팅볼처럼 나오죠.
37초. 37초. 26초. 자기가 하던 운동은 나이 먹고도 할 수는 있어. 그것만.
그 근육에 특화되어 있어서
<laughs> 그러니까 계속 있으니까 그때지.
아무도 보면은 뭐 이거 맨날 하셔도 여기에 이게 팔이 힘이 근육이 싹 쏠리잖아요.
어,
슬로우로 보면 엄청 무리한 운동인 거예요.
어,
근데도 이제 그게 이제 특화.
거기만 계속 했으니까.
몸이 딱 거기에 전체적 밸런스가 거기에 맞춰져.
근데 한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계속 던지면 팔꿈치하고 어깨가 엄청 시리게 아파요.
70대 농구 선수권도 있잖아.
신이요?
있어. 아, 전국 리그가 있어.
있겠죠, 있겠죠. 예.
어버이 리그라고 70대 아저씨가 할아버지.